자, 자, 지금 지금 하는 게 뭐랑 저기 수투 느낌은 좀 아니고요. 이 문제는 미적분 느낌이라서 애들이 되게 잘 못 푸는데 식변형을, 식조작을 되게 잘 하셔야 돼요. 야매로 빠르게 푸는 것도 당연히 내신할 땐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식조작을 이용해서 지금 나는 x, x가 일로 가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에프엑스가 분모 분자에 만나면 이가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요 동그라미 친 부분이 이분의 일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겠어. 요렇게. 그럼 영 되는 거 하나를 뭐 해준 거야? 치워준 거야. 영 되는 거 하나를 치워준 거야. 여기는 영 안 되니까 뭐 하면 돼? 그냥 집어넣으면 돼. 삼분의. 그럼 남은 게 에프엑스분의 에프에프엑스인데 요렇게. 근데 x가 일로 가면 요 새끼 영으로 가. 여기 에프 일이 영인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게 영으로 가면 요 새끼 에프 영은 또 영으로 가. 둘 다 여전히 영으로 가. 그럼 한 번 더 해줘야 돼. 그래서 얘는 뭘 이용하고 싶냐면 에프엑스가 x가 일로 가면 에프엑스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얘를 t라고 치환해 줄게. 그러면 이 식을 육분의 일 하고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에프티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야. 그럼 끝났네. 이거 일이래. 답은 육분의 일. 이렇게 해서 마무리.
와.
음. 자, 보세요.
선생님, 저 앞에 t분의 일은 뭐예요?
말씀하세요. t분의 일? 이거?
네.
육분의 일.
아.
아, 진짜 뭐하냐.
여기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앞, 앞에 이거 먼저 치운 거. 이거 치운 거 육분의 일. 그래서 영 되는 것만 신경 써주시면 되는데 아래도 영 되고 위에도 영이, 에프 일은 영이고 에프 영도 영이라고 했으니까 위에도 영 돼요. 이렇게 둘이 영이 돼요. 근데 이 새끼는 얘랑 만나면 영이 없어져요. 그 다음에 그래서 위에다가 에프엑스 한번 곱해갖고 밑에다가 에프엑스 한번 곱했고 그 다음에 요 새끼요. 요 새끼는 어떻게 얘를 이용해서 치, 뭐야 치우고 싶어서 에프엑스를 t라고 잡으시면 요 새끼는 에프티가 되니까 t분의 에프티로 바꿀 수 있고 x가 일로 간다면 t는 에프 일로 가기 때문에 얘는 영이라서 t가 영으로 간다는 걸 알 수 있다고. 요렇게 치환, 치환. 음, 합성함수는 치환이 치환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백사십이 번.
저기 디귿도 디귿도 위아래 한번 곱해가지고 저거. 자, 백사십이 번 보시면 limit 기역 x가 영으로 갈 때 x f fx fx fx. 자, 요렇게요. 그러면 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fx가 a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fx가 a제곱이라고 했어요. 원래 식은 이 식이었는데 이렇게만 있었는데 x랑 fx랑 같이 나와야 a제곱 된다고 했으니까 선생님이 위아래 fx를 곱한 거야. 그 다음에 얘를 t라고 잡으신다면 얘를 t라고 잡으신다면 얘도 t분의 ft 이렇게 되고 에프 영은 영으로 갈 거기 때문에 limit t가 영으로 간다라고 바꿀 수 있다. 따라서 요 새끼도 a제곱이니까 답은 a 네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합성함수 극한 구할 때 위아래에 똑같이 fx 취해주고 그 다음에 치환하는 거. 자, 그 다음 니은 limit x가 a로 갈 때 x, x 빼기 a분의 fx 두 번 곱했대요. fx, fx 이렇게. 자, 그럼 이 새끼가 뭐가 되고요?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a 되고요. 위에는 fa 되네요. 근데 에프에이가 얼마죠? 영이에요. 따라서 a분의 영 곱하기 a입니다. 그럼 약분하면 영 되네요. 그래서 니은도 맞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디귿 x 플러스 a는 모르겠고 x 마이너스 a 위에 fx 있어야 된다는 건 알겠으니까 x 마이너스 a 위에다가 fx를 한번 줄게요. 그럼 위에다가 주면 당연히 아래다가 한 번만 더 나눠주시면 되는 거예요. 계속 위아래에 똑같은 걸 적당한 걸 곱하고 나누는 걸 연습할 거야. 근데 그거는 미적분에 훨씬 많아요. 원래 이 식이었는데 지금 요거랑 요거, 요거랑 요거를 위아래에 곱했다고. 이유는 얘 좀 치워버리려고. 이렇게 하면 요 새끼가 뭐가 된다? a제곱 된다. 아, a 된다고. 요거 a. a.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에이 되고 여기는 에프에이 되고 요 새끼도 이거 에프에프에이 돼서 에프에이는 영이고 에프영은 영이니까 요 새끼 t로 치환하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에프티 돼서 t분의 에프티 돼서 요 새끼 a제곱 요렇게 될 거라고. 이렇게. 그래서 약분하게 되면 이분의 a제곱이 답이 됩니다. 이분의 a제곱이 답이 돼요. 그래서 디귿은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어, 백육십, 백육십 하고 쉬었다 갑시다. 자, 백육십 보시면 Limit x가 a로 갈 때 x제곱 빼기 사분의 fx 빼기 오엑스가 존재한대요. 요렇게. 자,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극한값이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모든 실수야, 모든 실수. 그러면 다른 숫자는 그냥 집어넣으면 상관없는데 어떤 숫자는 이랑 마이너스 이라는 숫자는 넣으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분자도 이를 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되고요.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또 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함수값 두 개를 찾아냈고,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fx 빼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게 존재한대요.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 존재할 조건이 뭐라고요?
아,
여기가 삼 엑스니까 요 루트 씌운 게 삼 엑스가 돼야 된다고. 그럼 여기가 구 엑스 제곱이겠네요. ax 플러스 b라고 잡으시고 이 둘을 이용해서 문제를 마무리하시면 끝나겠다. 요렇게. 그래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 수렴 조건도 이해하셔야 된다고. 여기 최고차항이 삼 엑스이기 때문에 여기 최고차항도 삼 엑스여야 된다. 루트 구 엑스 제곱이어야 한다. 이게 끝이에요. 그런 다음에 a, b는 저걸로 결정하시면 끝나는 거고.
저 왼쪽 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
왼쪽 거?
네, 함수값 두 개.
이거?
네.
여기에 이를 집어넣으면 분모가 영이 돼. 수렴하려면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
아, 영.
이를 넣은 거예요. 이를 넣어서 영이 된다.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야 된다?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 그래야만 존재한다. 이해돼? 쉬었다가 나머지 것도 또 해드릴게요. 예.
여기에
뭐야?
지우개.
지우개? 야, 지우개 혹시 두 개 있는 사람? 선아, 선아 두 개.
어, 그거는 그거 아마 따로따로 보면 플러스 두 개, 플러스.
야.
아니.